미스터 트롯 삼 분 최종 top 칠 확정. 김용빈, 전국 투표 연속 일 위라는 넘사벽 기록 달성. 이천이십오 년 봄, 트롯의 역사를 새롭게 쓴 미스터 트롯 삼 분의 결승전이 드디어 마무리됐다. 이 대회는 그동안 트롯을 사랑해온 팬들에게 감동과 흥분을 안겨주었으며 참가자들 각자의 독특한 매력과 다양한 퍼포먼스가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다. 특히 이번 시즌의 결승전에서는 김용빈이 우승을 차지하며 그가 보여준 역대급 무대와 뛰어난 가창력, 그리고 감성적인 표현력이 전 국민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하지만 김용빈만이 주인공은 아니었다. 최종 top 칠에 오른 다른 참가자들 또한 각기 다른 개성과 매력으로 트롯을 한층 더 풍성하게 만들었다. 이번 기사는 결승전에서 펼쳐진 그들의 열정적이고 감동적인 무대들을 되돌아보며 각자의 특성과 함께 그들의 향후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조명하고자 한다. 김용빈, 결승에서 우승, 넘사벽 일 위 기록. 김용빈은 미스터 트롯 삼 분 결승에서 그야말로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하며 우승을 차지했다. 그는 연속적인 전국 투표 일 위를 기록하며 결승에서 우승하는 기적을 만들어냈다. 김용빈의 무대는 매 순간 관객을 매료시켰으며 특히 고음 구간에서의 안정적인 발음과 압도적인 고음 처리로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가창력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었다. 그는 트롯이라는 장르를 넘어서 진심 어린 감동을 전달하려는 노력이 돋보였다. 그의 곡 해석력과 감정선은 그를 단순히 가수가 아닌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또한 김용빈은 언제나 자신의 강점을 극대화하는 무대를 펼쳤고 그의 장르적 깊이와 음악적 성숙함은 그가 우승을 거머쥔 가장 큰 이유였다. 김용빈의 우승은 그가 이 프로그램에서 끊임없이 성장했음을 보여주는 결과였다. 그는 초반부터 뛰어난 실력을 자랑했지만 점차 감성적이고 섬세한 트롯의 매력을 표현하며 그 어떤 경쟁자들보다 강력한 존재감을 뽐냈다. 그의 트롯은 단순히 외우고 부르는 가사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이야기를 온전히 전달하는 힘을 지닌 음악이었다. 김용빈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손빈아, 감성적인 트롯 발라드로 청중을 울리다. 손빈아는 결승 무대에서 감성적인 트롯 발라드를 선보이며 큰 울림을 주었다. 그의 트롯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관객과의 감정적 교감을 목표로 했다. 손빈아는 노래를 부를 때마다 깊이 있는 표정과 함께 감정을 전하는 능력이 뛰어나 감동적인 무대를 펼쳤다. 특히 발라드 장르에서 보여준 섬세한 감정 표현력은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특출한 장점이었다. 손빈아는 무대 위에서 자주 자신만의 감정을 고백하듯 때로는 부드럽게, 때로는 강렬하게 노래하며 청중을 사로잡았다.
그의 목소리는 한마디로 표현할 수 없는 풍부한 감성을 담고 있었고 그 감성은 단지 노래를 잘 부르는 수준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파고드는 깊이를 지녔다. 그의 감성적인 트롯은 많은 팬들의 마음에 깊은 여운을 남겼고 앞으로도 손빈아의 음악적 발전을 기대하게 만든다. 최재명, 에너지 넘치는 무대 장악력으로 팬들을 사로잡다. 최재명은 결승에서 보여준 화려한 무대 장악력과 넘치는 에너지로 관객들을 매료시켰다. 그의 트롯은 마치 폭발적인 에너지를 뿜어내는 듯한 강렬한 무대였다. 최재명은 강한 비트와 리듬을 타며 무대 전체를 압도했으며 관객들 역시 그의 에너지에 푹 빠져들었다. 최재명이 보여준 무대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그가 무대에서 느끼는 감동을 그대로 관객과 공유하려는 그의 진지한 태도였다. 그는 무대 위에서의 존재감이 남다른 인물이었다. 그의 강렬한 카리스마와 폭발적인 에너지는 단순히 퍼포먼스의 범주를 넘어섰다. 최재명은 단순히 잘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무대 위에서 온 몸으로 트롯을 표현하며 강력한 매력을 발산했다. 그가 앞으로 더욱 발전하여 무대에서 펼칠 다양한 색깔의 트롯을 상상해보는 것만으로도 팬들에게는 큰 기대감을 안겨준다. 길은 정통 트롯의 진수를 보여준 무대. 기른은 결승에서 정통 트롯의 진수를 완벽하게 보여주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롯의 맛을 고스란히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여 새로운 트롯을 만들어냈다. 기른의 무대는 단순한 재현이 아니었다. 그는 그동안의 트롯 역사를 온몸으로 느끼며 그 안에서 새로운 감동을 창출해냈다. 그의 목소리는 짙고 풍성하며 그만의 색깔로 트롯을 재해석했다. 특히 기른은 무대 위에서의 집중력이 뛰어나며 매 순간 마치 자신만의 트롯 이야기를 풀어내듯 진지하게 노래했다. 그의 가창력과 무대에서의 몰입도가 결합되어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기른은 그의 방식대로 트롯의 전통을 이어가며 많은 이들에게 진정성 있는 음악적 경험을 제공했다. 추지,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심금을 울리다. 추지는 결승에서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다. 그녀의 트롯은 그 어떤 음악보다 감성적으로 깊이 있는 무대였다. 추지는 트롯의 감정을 섬세하게 다루며 노래 하나하나에 자신의 감정을 고스란히 담아냈다. 그녀는 노래의 가사를 넘어서 그 안에 숨겨진 이야기를 풀어내듯 열정적으로 무대에 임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특히 그 감동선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 추지의 노래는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마음속에서 그 감정을 공감하게 만들었고 단순한 좋은 노래를 넘어서 감동의 깊이를 전달했다. 추지는 결승전에서 그런 감정 표현의 정수를 보여주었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트롯의 진정성 있는 매력을 다시 한번 각인시켰다.
철록, 현대적인 감각의 트롯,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다. 철록은 결승에서 현대적인 감각의 트롯을 완벽하게 선보이며 강한 인상을 남겼다. 그는 트롯을 단순한 전통 장르로 한정짓지 않고 현대적인 요소를 결합하여 더욱 다채롭고 화려한 무대를 만들어냈다. 철록은 트롯의 힙합, 알앤비 등 다양한 음악적 요소를 접목시키며 트롯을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장르로 변모시켰다. 그의 퍼포먼스는 언제나 화려하고 무엇보다 무대에서의 자신감이 돋보였다. 철록은 무대 위에서 실험적이고 혁신적인 요소를 시도하며 그만의 스타일을 완벽하게 표현했다. 그의 음악적 실험은 많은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고 철록은 트롯의 미래를 새롭게 그려갈 중요한 인물임을 확실히 증명해 보였다. 남승민, 군복무 중에도 빛난 뛰어난 가창력. 마지막으로 남승민은 군복무 중에도 뛰어난 가창력을 보여주며 주목받았다. 그의 무대는 군복무 중이라는 제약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뛰어난 실력을 자랑하며 팬들을 감동시켰다. 남승민의 목소리는 깊고 무게감 있는 톤으로 트롯의 감성적인 면을 완벽하게 표현했다. 특히 그는 무대에서의 긴장감과 집중력이 뛰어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뛰어난 가창력을 발휘했다. 남승민은 단순히 잘 부르는 가수에 그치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무대 위에서 온전히 풀어내며 사람들과 깊이 있는 교감을 이어갔다. 그가 군복무 중임에도 불구하고 그토록 뛰어난 무대를 펼친 것에 팬들은 큰 박수를 보냈으며 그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미스터 트롯 삼 분의 전설적인 무대. 미스터 트롯 삼 분의 결승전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 각 참가자들의 음악적 성장과 감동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준 중요한 순간이었다. 김용빈을 비롯한 모든 참가자들은 각자의 개성과 트롯의 다채로운 스타일을 완벽하게 표현하며 트롯이라는 장르의 무한한 가능성을 증명했다. 팬들은 이들의 미래를 기대하며 이들이 펼쳐나갈 무대와 음악적 여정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이들의 뛰어난 무대와 감성적인 트롯은 미스터 트롯 삼 분을 전설적인 프로그램으로 만들었으며 트롯의 미래는 이제 이들에게 달려있다는 확신을 주었다. 미스터 트롯 삼 결승전은 참가자들의 매력과 독특한 스타일이 돋보였던 정말 흥미진진한 무대였습니다. 각 참가자는 자신의 특성을 살려 최고의 무대를 선보였고 국민 투표를 통해 그들의 실력과 감동을 직접 확인할 수 있었죠. 김용빈이 우승을 차지하며 새로운 트롯 황제로 등극한 순간은 많은 팬들에게 감격을 선사했으며 그가 선택한 감성적인 무대와 뛰어난 가창력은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손빈아는 감성 트롯의 대표주자로 떠오르며 섬세한 감정 표현과 강한 호소력으로 관객과 심사위원을 모두 울렸습니다.
최재명은 흥과 감성을 넘나드는 강렬한 무대 장악력으로 관객을 사로잡았고 정통 트롯의 진수를 보여준 길준길은 감동적인 창법으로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그 외에도 추혁진은 감성 발라드로 새로운 매력을 발산했으며 천록은 화려한 퍼포먼스로 트롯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군복무 중에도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인 남승민은 특유의 부드러운 음색과 깊이 있는 감성으로 팬들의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번 결승전에서는 전통적인 트롯부터 현대적인 감각까지 다양한 스타일의 무대가 펼쳐졌고 그동안 미스터 트롯을 통해 성장한 참가자들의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음악 여정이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라는 기대감 속에서 향후 그들이 어떤 변화를 이끌어낼지 궁금해집니다. 이 고요한 감동에 빠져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도 예상보다 높은 득표를 기록하며 많은 팬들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군복무 중에도 뛰어난 무대 소화력을 보여준 남승민은 그의 감성적인 트롯 발라드와 따뜻한 음색으로 더욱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앞으로의 음악적 활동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졌습니다. 그는 미스터 트롯 삼에서 자신의 음악적 색깔과 감동을 확실히 전달하며 감성 트롯의 새로운 대표주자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미스터 트로트 삼 결승전은 단순히 뛰어난 트롯 무대들만을 보여준 것이 아니었습니다. 각 참가자들은 자신만의 개성과 특색을 살려 트로트의 다양한 매력을 선보였고 그 무대들이 모두 독특하고 인상적인 순간들이었습니다. 미스터 트롯 삼는 그야말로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전환점이 되었으며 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한 대회였습니다. 이 결승전에서 각기 다른 색깔의 참가자들이 펼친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의 트롯 음악에 대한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김용빈, 손빈아, 최재명 등은 각자의 매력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았고 그들의 음악적 색깔이 앞으로 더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결승전 후에 각자의 음악적 활동을 통해 계속해서 발전하고 새로운 트롯의 흐름을 만들어갈 이들의 행보에 대한 관심은 계속해서 이어질 것입니다. 미스터 트롯 삼 결승전은 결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순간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들의 활동을 지켜보며 트롯 음악의 또 다른 변화를 느껴볼 수 있을 것입니다. 미스터 트롯 삼 결승전, 영광의 순간을 돌아보다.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군 미스터 트롯 삼의 결승전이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결승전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 참가자들의 땀과 눈물이 녹아든 순간들이 가득한 무대였고 국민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으며 새로운 트롯 스타들이 탄생한 역사적인 밤이었습니다. 결승 투표 결과가 공개되며 전설적인 무대들이 이어졌고 각 참가자들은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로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과연 누가 최고의 트롯 무대를 선보였고 누구보다도 더 큰 사랑을 받은 영광의 주인공이 되었을까요? 김용빈, 새로운 트롯 황제로 등극. 결승전에서 가장 큰 화제를 모은 주인공은 바로 김용빈이었습니다. 그는 인생을 담은 노래인 한 곡을 통해 완벽한 무대를 선보이며 최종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김용빈은 감성과 압도적인 가창력으로 무대를 장악하며 고음과 안정적인 무대 매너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목소리와 무대 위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곡을 넘어 그의 음악 인생과 팬들의 사랑이 함께한 드라마처럼 느껴졌습니다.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가장 높은 득표율을 기록하며 미스터 트롯 삼의 진이 된 김용빈은 이제 트롯 황제로서의 새로운 역사를 쓸 준비를 마쳤습니다. 손비나, 감성적인 트롯 무대로 울려 퍼진 감동. 손비나는 감성적인 트롯 무대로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올랐습니다. 그의 노래는 깊은 감정을 전달하며 듣는 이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고 특히 여성 팬들로부터 큰 지지를 받았습니다. 손비나의 무대는 언제나 감동적이고 섬세한 표현으로 가득 찼으며 많은 관객들이 그의 무대를 보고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그의 트롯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예술로 다가왔고 높은 득표율을 기록하며 우승을 기대한 팬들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최재명, 폭발적인 에너지와 무대 장악력. 최재명은 이번 결승전에서 폭발적인 에너지와 무대 장악력으로 관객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흥과 감성이 조화를 이루는 곡을 선택해 무대 시작부터 끝까지 긴장을 늦추지 않았고 자신의 스타일을 확고히 보여주었습니다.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도 예상보다 높은 득표율을 기록하며 많은 팬들에게 사랑을 받았으며 그의 무대는 언제나 긴장감 넘치는 순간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최재명의 무대는 관객에게 강력한 인상을 남기며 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트롯계에서 활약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길은 정통 트롯의 깊이를 보여주다. 기른은 이번 결승전에서 정통 트롯의 품격을 제대로 살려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흔들림 없는 창법과 탄탄한 가창력으로 그는 진정한 트롯의 맛을 선사했습니다. 기른의 무대는 클래식한 트롯의 아름다움과 깊이를 담아내며 중장년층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의 성숙한 매력과 안정적인 무대 매너는 오랜 세월 동안 트롯을 사랑해온 팬들에게 큰 위로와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추지, 감성적인 트롯 발라드로 반전 매력 발산.
추진은 감성적인 트롯 발라드로 또 다른 반전 매력을 발산하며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섬세한 감정 표현과 감미로운 음색으로 트롯의 깊이를 한층 더해갔으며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좋은 성적을 기록하며 팬들의 큰 기대를 모았습니다. 추진은 그동안의 무대에서 보여준 진지한 음악적 접근 방식과 감성적인 노래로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전달하며 앞으로도 트롯의 중요한 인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철록, 파격적인 퍼포먼스로 대중의 눈을 사로잡다. 철록은 이번 결승전에서 댄스와 강렬한 퍼포먼스로 트롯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기존의 트롯과는 다른 신선하고 혁신적인 매력을 발산하며 무대에서 자유롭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그의 무대는 그동안의 전통적인 트롯과 차별화되는 스타일로 대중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큰 화제를 모은 철록은 앞으로도 트롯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킬 주역으로 떠오를 것으로 기대됩니다. 남승민, 군복무 중에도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이다. 남승민은 군복무 중에도 뛰어난 무대 소화력을 보여주며 팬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부드러운 음색과 따뜻한 감성으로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도 좋은 성적을 기록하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그의 노래는 언제나 진심이 담겨 있었고 그 진지한 모습은 팬들로 하여금 더욱 큰 응원을 보내게 만들었습니다. 결론. 이번 미스터 트롯 삼 결승전은 단순히 경연을 넘어서 각 참가자들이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며 트롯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간 순간들이었습니다. 결승전 이후 참가자들의 향후 활동에 대한 관심은 여전히 뜨겁고 앞으로도 그들의 무대에서 계속해서 감동과 재미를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미스터 트롯 삼의 결승전은 트롯 음악의 깊이를 보여주었고 이제 각 참가자는 자신만의 스타일로 새로운 트롯스타로 자리 잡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트렌드 뉴스톡에서는 앞으로도 더 흥미로운 소식들을 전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